우리 인생의 행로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인생 행로 속에 수없는 하나님의 serendipity들이 준비되어 있는 거죠. 우리는 그것이 우연이라고 잊어버릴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결단코 나를 위한 세밀한 준비가 되어 있는 하나님의 serendipity. 우리가 몇 번 실패하고 잘못된 길로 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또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serendipity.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 아무리 실수하고 실패해도 그 속에 여전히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실수와 실패와 다 잃어버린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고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 마침내 가장 아름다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행로에 우연한 같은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섭리, serendipity를 발견하려고 그러면 우리는 언제나 가장 먼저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나님의 섭리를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럼 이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삶은 내 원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세미한 serendipity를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느냐? 특별한 장소가 아닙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어진 일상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주어진 일상에 충실하는 거예요. 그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은 그가 할 수 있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정확한 하나님의 섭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작은 일을 하지만은 보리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serendipity는 여러분이 하고 있는 할 수 있는 그 일들, 매일 할 수 있는 평범한 그 일 속에, 일상 속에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어진 삶의 여정 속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우선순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겁니다. 거기에는 무수한 하나님의 serendipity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열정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하듯 하면 사랑하는 주님이 오늘도 내 삶의 여정 속에서 룻 앞길에 우연히 보아스를 만난 것처럼 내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무 걱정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 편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 인도를 받으십시오. 매일의 삶 속에 주님께 대하듯이 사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 그걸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